와, 16 브릭스.
16%.
와, 이거 하나 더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가 그린 황도밭, 황도복숭아인데 거기 지금 왔습니다. 저기 아버님 계신데, 그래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요. 저 그린 황도를 못 먹어봤는데 일단 잠시만요. 와, 생각보다 큰데?
예, 커요.
네.
농사 잘 지어가지고.
요게 그린황도.
예.
이게 지금 현재 먹어도 됩니까?
지금은 약간 아주 선 편이지.
아직은?
예.
아, 그럼 대충 어느 정도?
며칠, 한 10일 정도만 지나면.
아, 열을 더?
예.
그럼 색깔이 더 올라와요?
예. 과일도 굵어지고, 색도 더, 지금은 푸른데, 뭐, 그린 푸르다 하는데, 그래도 또, 이것보다는 더 눌눌한 색깔이 나만.
네네. 네네. 크기는 요 정도에서 더 커질 수도 있어요?
예, 더 커지지죠. 과일은 뭐, 이거 익으면서 자꾸 커지는데.
아, 진짜요? 지금 당도 측정을 해볼까?
예, 예.
그러면 요거 한 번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버님.
예.
네. 그냥 잡고 계시면 됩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예. 있죠, 이거.
요거?
예.
아, 이게 좀 익었네. 안 된다. 잠시만요. 안 된다. 응? 왜 안 되지?
아직은 덜 익거나 안 그럽니다. 아직은 뭐, 5월 15일, 10일 또 25일 그때만.
당도가 제가 한번 먹어볼 건데 조금 익은 거를 저 위에, 아, 여기 또 있구나.
야, 야, 저 위로. 야, 이거.
여기가 사곡인가요? 의성? 어디 뭐였지?
지금 여기 집은 금성면, 금성면 만천리 산 40번지.
네. 금성. 만천리. 아,
그래서 산사과도 맛 있듯이 산 복숭아도 맛이 있다.
예. 아, 여기 다 산이니까.
이건 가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예.
저는 솔직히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그린황도를.
예, 예, 예.
아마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도 모를 수도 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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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좀 노랗게 익었는데?
예, 예, 이거 한번 재보고 한번.
하여튼 재보고, 잠깐만요.
예.
나온다.
이거 있죠.
우와!
15.7.
15.7이 나오네?
이거 한번 잡숴보세요.
네.
따가.
잠깐만요.
야.
와, 잠깐만, 일단.
야, 15.7이면 뭐,
알레르기가 없어서.
없어요.
네.
그럼.
이거 못 먹는 분도 있거든. 털 알레르기.
예, 맞아요. 그럼. 깎고, 과일은 깎아가 뭐야.
이거 원래 물로 한번 헹궈야 되는데.
야, 그러면 당도가 더 있다 하긴.
그치. 그리고 이거 지금 딴 거거든요.
야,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예.
좋지요. 안도 노랗고.
속 보십시오. 이게 지금 아직 덜 익은 건데, 여기 겉에 좀 파랗잖아요.
예.
노란 부분 먹었는데,
그렇지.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숙성되고 더 커지면 엄청 맛있을 것 같고, 말랑해지면 더 맛있어지죠, 아버님.
예, 예. 예, 예, 뭐, 그래.
지금은 좀 단단해요.
예, 단단하지, 지금.
그럼 제가 이거 보낼 때는 단단한 상태로 보내잖아요.
예, 예, 그렇지요.
맞죠?
예.
근데 집에서 2, 3일,
예, 예, 소비자한테 그 유통기간이 지나면 그때는 이제 더 맛,
네. 그러니까 딱딱한 거 좋아하시면 그냥 드시고, 조금 말랑이 좋아하시면 놔뒀다가 숙성해서, 아, 지금 이거 설 익은 거 먹는데 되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또 뭐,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신기하다. 와, 16 브릭스.
16%.
와, 이거 하나 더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이거 이제 거기로 갈게요. 노른자가 됐던 거.
아, 이게 이제,
그래, 요거 이제 따가지고 가가 직접 깎아가지고.
이건 이제 집에 가서 먹어볼게요, 제가.
예, 예. 깎아가지고.
아, 이거는 이제 파내고
야, 안 꺼지는 썩었나 안 썩었나 이제 이거 보면, 예, 예, 확인하면 되고.
제가 확인을 하면 되고, 이런 거는 절대 안 보내죠. 뺄 때.
야, 이런 거는 보내면 안 되지.
이런 거 말고 깨끗한 걸로만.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게 그린황도 아까 저 밑에도 그렇고 요것도 그린황도예요?
예, 예, 예. 좀,
아버님 좀 많은데?
예.
근데 200박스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큰 걸로만 할 수는 없잖아요, 또.
예, 그렇지. 예.
그리고 이제 소비자들한테 뭐 큰 거만 보낸다 이렇게 하면은 가격이 너무 비싸고, 크고 작은 게 좀 섞여야지 조금 저렴하게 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맞죠?
예.
아, 잠깐만요, 아버님. 그러니까 아까 저 나무가 좀 익은 나무고, 이런 게 지금 좀 설 익었어.
예. 예. 예, 더
이런 것도 아마 맛은 이렇게 막 16, 15 막 이렇게 나오겠죠?
예, 예.
브릭스가? 아직 덜,
지금부터 뭐, 한 2주 정도 지나면, 예, 2주.
2주.
그리, 2주가 뭐 14일인데, 15일 뭐, 15일 해도,
예. 그 전에는 못 따요. 아, 제가 예약은 받을 건데,
예, 그전에도 뭐 골라가 여기 따고, 또 소비자가 뭐 약간 이해만 해주시면, 그보다 뭐 더, 뭐 15를 뭐 14라 한다든가 뭐, 지금부터 2주 있으면 다 뭐 15는 뭐 넘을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15 이상, 그러니까 맛있게 하려면은 2주는 기다리는 게 좋고, 하면은 기다리는 게 낫죠, 복숭아를.
예. 예, 예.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크기가 더 자랄 수도 있으니까, 아까 좀 작은 것들도 그렇고.
그렇지. 예, 예. 예.
아, 와, 근데 진짜 맛있네. 이것도 이따 집에 가서 먹어야지.
그래.
지금 여기 아버님 댁에 왔습니다. 밭에 갔다가 이제 가격 얘기도 좀 해야 되고 해서. 이것도 지금 마늘인데 이게 엄청 귀한 마늘이랍니다. 제가 마늘은 잘 모르는데 아까 잠깐 여쭤봤는데 마늘을 이렇게 다 처마에 걸어 놓으셨고, 요거는 아까 여기 노린재라는 벌레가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따왔어요, 먹으려고. 그래서 출하 시기는 대충 2주 정도 뒤에 된다고 하셨죠?
예, 10일에서 뭐 2주. 그러고 또 아주 뭐 선거는 뭐 또 7월 초까지.
네. 아, 나올 수도 있고.
예, 예. 예, 나올 수 있고.
이렇게 하고 요거 보세요. 요거 보이시죠? 요거 잠깐만요. 짠. 찍어볼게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못난이 조만한 건데 지금 경운기가 지나가네요. <laughs> 시골이다 보니까. 자, 15.2 나왔습니다. 15.2. 근데 이거는 좀 작은 거고 엄청 커진다고 했잖아요. 엄청은 아닌데 좀 더 크고 한 2주 정도 지나면 당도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유명한 대극천 복숭아 있잖아요. 그거 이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어떻게 우연찮게 이제 아버님을 알게 돼서 <clears throat> 좋은 기회가 돼서 제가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받으시려면 한 2주에서 2주 정도 있다가 이제 출하가 된다고 하시니까, 저는 이제 아버님이 이제 농사 전문가셔가지고 <laughs> 맞죠? 2주?
예, 예.
예.
10일에서 빨리 나오는 건 한 10일 정도 되면.
10일에서 2주. 네네. 아, 그때 나올 수도 있고 좀 먼저 익은 거 먼저 따도 되니까.
예, 예. 그 나무 꼭대기에 달리는 거. 예, 햇빛 많이 받는 거.
햇빛 많이 받는 거.
그런 건 따가지고 그때 많이는 안 나오지만.
그렇지.
그런 뭐 한 10박스나 뭐 20박스나.
네네네네.
그 정도부터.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 동시에 다 따가지고는 안 되고.
그렇죠.
놔두면은 자꾸 익어가면 당도도 더 높아지고 과일도 더 익을수록 굵어지고.
네. 네. 이 그린황도 끝나시면 대월?
예, 대월.
대월 딱딱이 복숭아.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대월 끝나면은 또 좀 있으면 천중도.
천중도 말랑이 복숭아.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린황도랑 천중도가 제일 맛있고 대월은 원래 약간 당도는 떨어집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죠?
예, 예.
그래도 이제 아버님이 또 기회를 주시면 제가 대월도 와서 또 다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감사합니다.
네.